외모 체크! 외모 체크! 퍼펙트! 제가 최근에 이제 공휴일이 있다 보니까 집에서 제가 한번 거울을 보는데 피부도 이제 막 상하고 안 생기던 사마귀가 생겨서 피부과도 막 가야 되고 내가 이제 얼굴이 좀 이제 늙어가는구나 이런 생각하고 있다가 내가 언제까지 이 머리를 하며 살아가야 될까 이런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한 거야. 그래서 머리 스타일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헤어스타일을 샘플로 보여주는 앱이 있더라고. 앱에 들어가서 나에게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. 첫 번째, 긴 머리를 원해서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. 네. 나 이런 모습, 이런 모습. <laughs> 여러분. <laughs> 나 깜짝 놀랐어. 나 진짜 깜짝 놀랐어, 진짜. 야, 가만히 보니까 내가 진짜 참 못생겼구나. <laughs> 덜 떨어져 보이는구나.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, 야, 이건 안 되겠다. 그럼 좀 더 길게 해서 지금처럼 머리를 좀 올려볼까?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. 이게 머리를 감은 건지 안 감은 건지 이게 지금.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잖아요. 그래서 그러면 개성 있게 한번 머리 스타일을 좀 바꿔보려고 다음 사진 보여주시네요. 이렇게 생각해요, 이렇게 내가 이렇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래서 야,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의 내 모습이 가장 최선이구나 이런 결론을 내리고 위로와 격려를 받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지금 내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, 만족하는 것, 사랑하는 것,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특별히 여학생 친구들 고등부 올라가서 제발 그 성형 같은 거 하지 마. 뭐 화장 성형, 막 2cm, 3cm 막 피부가 두터워져가지고 막 너 누구니? 막 내가 물어볼 수밖에 없고, 어떤 친구는요, 목사님 하면서 껌뻑껌뻑 하는데 여기 막 2cm 쌍꺼풀이 막 생겨가지고 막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런 거 하지 마. 그런 거 하지 마. 있는 모습 그대로 그냥 살아. 왜 그러냐면 목사님이 너희들을 못 알아보는 경우는 괜찮아요, 그래도. 근데 주님도 못 알아보실 수가 있어요. 나중에 천국 가서 주님 저 왔어요. 주님 말씀대로 살다 왔어요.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 누구니? 저 누구예요? 그러니까 내가 창조한 모습이 아니다 얘. 다시 원상복구 해와라. 그렇게 되면 어쩌려고 그래. 우스갯소리로 얘기하지 마. 막 세상 기준의 미는 언제나 바뀌는 건데 그 바뀌는 기준 때문에 여러분의 외모를, 여러분의 소중한 몸을 왜 바꿔야 되냐고. 그렇게 하지 마세요. 그리스도인들은 나를 하나님이 만들어주셨다는 그 믿음 가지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, 하나님이 나를 아름답게 만드셨기 때문에 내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라는 겁니다. 목사님 보세요. 오른손 들어보세요. 목사님 따라하세요. 외모 체크! 다시 한번 뭐 이렇게 빨리 해봐. 좀 해봐. 오른손 들고 다시 한번 외모 체크! 오케이, 퍼펙트! 완벽해. 그만할게요. 네. 옆에 사람 인사하겠습니다. 아름다우십니다. 아름다우십니다.